어제 읽은 역대하 3장 4장에서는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 건물을 얼마나 장엄하고 아름답게 지었는지를 말씀하였습니다. 화려한 순금과 온갖 보석으로 치장한 장엄한 건물을 짓고 그 안에 모든 금과 은과 기구를 가져다 놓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건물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은 아니죠. 이 건물은 아직 하나님의 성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그 안에 나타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1절 말씀에서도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라고 하였지만은 이 모든 일을 마치고 나서도 그 건물이 성전이 되려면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함께 하셔야 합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성경에서 성도들을 가리켜 성전이라고 말씀하시지만 그것은 우리들 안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함께 하실 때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함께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우리가 교회 오래 다니고 아무리 열심히 교회 봉사한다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질 못합니다. 이 역대기 말씀이 쓰여진 포로 귀환 시대에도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런 고민을 했을 것 같습니다. 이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겠다는 열망을 가지고 바벨론 땅에서 돌아와서 정말 갖은 고생 끝에 성전을 다시 지었죠. 이전 솔로몬 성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초라한 건물이었지만은 어쨌든 정말로 열심히 힘을 모아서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다시 올려드릴 수 있는 건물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성전 건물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질 않았습니다. 모세가 처음 성막을 세울 때 나타났던 그 셰키나 영광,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솔로몬이 세운 그 성전에 나타났던 셰키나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의 스룹바벨 성전 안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자연스럽게 이 포로귀환 공동체는 그런 고민을 했겠죠. 성전을 성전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하면 정말로 참된 성전을 세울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에 그리고 우리들의 공동체에 드러나시는 것일까? 오늘 본문은 그러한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시면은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해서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 후에, 그리고 모든 금과 은과 기구들을 성전 안에 들인 후에 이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성전 안으로 모셔 드리는 일입니다. 그 당시 여호와의 언약궤는 성전 세워진 성전산 바로 아래 남쪽 언덕에 다윗성 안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그게 전부 예루살렘으로 통합되어서 하나의 성이 되었지만은 이 당시에는 그렇게 따로 떨어진 성이었습니다.
언약궤는 다윗성에 있었고 성막은, 모세의 성막은 기브온 산당에 있었죠. 이제 이 성물들을 전부 새로 지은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모셔 드림으로써 과거 성막 시대의 영광스러운 전통을 계속 이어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장로들과 12지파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합니다. 그리고 언약궤 모셔드릴 날짜를 일곱째 달 절기로 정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 절기는 아마도 초막절 절기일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가장 큰 절기이기도 하고 일주일 동안 계속되는 절기면서 또한 무엇보다 모세시대 광야를 헤매던 그 시간들을 기념하는 절기이기 때문에 성막과 언약궤 시대를 마치고 성전 시대를 열어가기에 딱 좋은 절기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막절 절기가 시작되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들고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함께 모여서 언약궤를 운반합니다. 본문 7절부터 9절까지는 여호와의 언약궤가 어떻게 지성소 안에 위치되었는가를 상세히 쓰고 있는데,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에 놓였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채가 길어서 그 끝이 본전 앞에서는 보이지만 밖에서는 보이지 않았다. 자세하게 쓰고 있습니다. 지성소는 가로 세로 높이가 전부 9m에 달하는 정육면체 꽤 커다란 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 안에는 그룹 천사가 약 4.5m 높이로 사람들 키 두세 배에 달하는 거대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날개를 쭉 벌리고 있는데 양쪽 날개 편 길이가 지성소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꽉 채우는 9m 정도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천상 보좌를 그대로 땅 위에 옮겨놓은 듯한 모습이죠. 하나님의 영원한 보좌 곁에서 찬송을 부르는 그룹 천사의 모습을 성전 안에 그대로 재현한 것입니다. 아마도 지금 우리들이 지성소 안에 들어간다면 두려울 정도로 압도되는 모습이었을 겁니다. 빛 하나 없는 캄캄한 방 안에 거대한 그룹 천사 둘이 날개를 펴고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겠죠. 그 그룹 천사 발 아래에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9절 말씀에 그 채가 길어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인다라고 했죠.
물리적 길이로는 언약궤와 채가 합쳐서 3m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지성소 안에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가는 크기지만 일부러 언약궤를 지성소 막아놓은 휘장 앞으로 가져다 놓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소에서 지성소 휘장을 바라보면 언약궤가 직접 보이지는 않지만, 휘장에 가려져서 직접 보이지는 않지만 그 휘장이 툭 튀어나와서 그 안에 언약궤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유대교 랍비들의 기록을 보면은 채들이 휘장을 밀어내어 휘장이 두 봉우리처럼 보였고 이는 마치 신랑과 신부가 하나의 장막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였다 라고 써 있습니다. 이 저 지성소 안에 하나님께서 좌정하고 계시다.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그렇게 나타내 보인 것입니다. 하지만 물론 언약궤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언약궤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입니다. 10절 말씀은 이렇게 쓰고 있어요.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성경의 다른 책들 보면 분명히 언약궤 안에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고 만나 담은 항아리가 있다라고 써 있는데 역대기 말씀에서는 이 언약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물론 모세 시대로부터 솔로몬 시대까지 500년 가까운 긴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그 사이에 지팡이와 만나는 다 썩어 없어졌을 수도 있죠. 어쩌면 블레셋 사람들에게 언약궤가 탈취되었을 때 그 내용물 일부가 유실되었을 수도 있고, 어쩌면 다윗이 언약궤 옮길 때 성물 일부는 따로 보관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광야 시대에는 아론의 제사장 권위를 세워주기 위해서 그것을 잊지 말라고 지팡이 거기다 놓아두었고, 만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잊지 않기 위해서 만나를 거기다 놓아두었지만 이제 그런 시대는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새롭게 열리는 이 성전 시대에 이들이 붙들어야 할 것은 그런 놀라운 이적 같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돌판에 새겨진 대로 이들이 하나님과 어떠한 언약을 맺었고 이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어떻게 다스리심을 받는지, 어떻게 그 다스림을 받아야 하는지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마도 그러한 메시지가 이 포로귀환 공동체에게 가장 필요한 메시지였는지 모릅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포로들은 더 이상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시나고그 회당에서 모였죠. 그곳에서 안식일마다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형식의 예배 모임이 시작되었죠. 성전 제사 중심의 예배가 이제 말씀 중심의 예배로 옮겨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역대기에 이어지는 에스라 느헤미야서에 보면 그런 변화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새롭게 지은 성전에는 하나님의 셰키나 영광이 나타나지 않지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나타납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선포할 때, 또 레위 사람들이 백성들 가운데서 그 말씀을 풀어줄 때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며 이들은 자신의 죄악된 모습을 발견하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잘못들을 바로잡아가며 하나님 말씀에 새롭게 헌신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며 함께 서명을 합니다. 이들 안에 그렇게 말씀을 통한 회개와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포로귀환 공동체는 그런 것들을 배운 것입니다. 성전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우리 손으로 짓는 이 성전 건물이 얼마나 크고 화려하고 장엄하냐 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리심을 받고 있느냐, 그것이다. 그런 포로 귀환 공동체를 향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없어야 한다. 그 말씀은 2500년 전 포로 귀환 공동체뿐만 아니라 지금의 우리들에게도 절실히 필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 삼으셨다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의 영혼 가장 깊은 곳, 우리들의 영혼의 지성소에 하나님의 말씀이 좌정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고 그 말씀의 통치를 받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성전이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이 공동체의 가장 중심부에, 이 공동체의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좌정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피로 쓰신 그 언약의 말씀이 반석이 되셔서 그 말씀의 반석 위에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세워져야 교회는 비로소 하나님의 성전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급할 때만 찾는 주문 같은 것도 아니고 그저 종교적인 수사들도 아닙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말씀 읽고 듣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 말씀들을 우리들의 영혼의 가장 깊은 곳으로 모셔드릴 수 있는가, 이 말씀의 다스리심을 받을 수 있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 줄로 믿습니다. 부디 주의 성령께서 우리 모두 가운데 역사하셔서 저 여러분이 그리고 온 공동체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고 진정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의 영혼의 지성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모셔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귀로만 듣고 또 머리로만 생각하고 그저 종교적인 관습처럼 대해왔다면 저희들의 마음을 바로잡아 주시고 저희들이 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며 그 말씀이 저희들의 삶의 모든 가치관의 중심에 차지하게 하셔서 저희들 모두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저희들 모두와 저희들의 가정과 이 교회의 공동체가 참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가 어떠한 모습인지를 세상 가운데 증거할 수 있게 하옵소서. 저희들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목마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사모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이 하루도 온전히 이 지성소의 아름다운 풍경이 저희들 마음 깊은 곳에 맴돌며 주님의 말씀과 대화 나눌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